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선입니다. 엄선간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탕정에 나와 있습니다. 서울 경기권에서 탕정역 하면 뭐 다들 아시더라고요. 천안의 일 순위는 유량동, 아산의 일 순위 전원주택 단지는 탕정인데요. 여기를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저희가 왜 이렇게 <laughs> 어두컴컴할 때, 그리고 막 또 보슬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네, 여기 엄청 햇빛 잘 드는 남양바지의 요옥인데 지금 요 아파트 단지 보이시나요? 우선 탕정 같은 경우에 요즘에 더샵 아파트가 이제 핫한데 삼십사 평 신축 기준으로 오억 오천, 오억 육천이죠. 네, 오늘 소개하는 곳은 탕정의 인프라를 모두 다 누릴 수 있으면서 산이 뺑 둘러싸여 있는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탕정 초등학교, 탕정 중학교, 탕정 고등학교도 이제 요번에 네, 다 이제 만든다고 하는데, 일단 중학교랑 초등학교가 바로 요 단지 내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있고요. 그리고 선문대학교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곳은 요 웅장한 요 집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토지 모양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백오십사 평의 요 검, 요 토지 이제 백오십사 평이고 도로 지분 빠지는 거 없이 백오십사 평의 요 직사각형 모양의 느낌이 나는 네, 토지 모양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일육오사일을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주소는 아산시 탕정면이고요. 매매금액 육억 삼천입니다. 대지가 백오십사 평, 건물이 무려 일 층, 이 층 합쳐서 사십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 지역이고요. 여기는 사용승인일 이천십육 년도 건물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예 기반 공사를 확실하게 해서 방 세 개, 욕실 세 개, 난방은 엘피지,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주차는 한 대 이상 할 수 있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가까운 시일 내에 협의할 수 있는 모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물을 지었고 외관은 깔끔하게 벽돌로 마감을 한 집입니다. 네, 단지 자체가 그렇게 이제 세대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배타적이지 않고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요 지금 산 바로 넘는 게 선문대학교예요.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몰려 있으면서 저쪽은 다 이제 대학생들 원룸 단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전원주택이 고급스러운 단지들이 다 들어와 있는 끝집에서 바로 두 번째 집인 요 집입니다. 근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laughs> 네. 우선 건물 자체가 이제 좋았던 거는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었고 깔끔하게 외벽도 이제 다 이렇게 벽돌로 하셨지만 담장도 이쁘게 대문도 이쁘게 이 벽돌로 하-, 일일이 하나하나 쌓아서 네, 만든 그런 집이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차는 이제 이 대문을 지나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사실상 도로 옆으로 저처럼 주차를 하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 잔디마당 널찍하게 백오십사 평을 온전히 쓰면서 소나무 네 그루 이쁘게 심어 놓으신 네, 그런 곳입니다. 우선 요즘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허, 너무 비싸요. 지금 평당 이제 천오백, 천육백인데 만약에 내 땅이 아니라 그냥 삼십사 평의 아파트 신축 기준으로 했었을 때 지금 확장비까지 하면 오억 오천, 오억 육천이죠. 근데 여기는 지금 토지가 나 혼자 이제 쓸 수 있는 백오십사 평에 이 지금 건물 자체가 사십사 평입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층간소음 없이, 네, 걱정 없이 아이들 키우시는 젊은 분들한테는 딱일 것 같아요. 왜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탕정역도 가까운 네, 요 아파트 단지 내가 모든 편의생활시설을 사실상 네, 쉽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기반공사 확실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주변에 이제 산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면서 조용하게 힐링하면서 쉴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한번 안쪽을 가볼게요. 수도 설치는 이쪽으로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텃밭 같은 거 있잖아요. 이쪽에 이제 옆쪽으로 모두 다 네, 텃밭 사용할 수 있으면서 지금 여기가 제가 깜짝 놀란 게, 어, 이 지금 골프 연습장 하나를 이렇게 좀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어, 여기 공간이 워낙에 조금 널찍하니까 요 공간을 조금 활용해서 사용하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백오십사 평의 도로지분 빠지는 거 없이 온전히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여기 공간이 조금 네, 꾸미면 아주 잘 사용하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view를 봤었을 때 아무래도 대학가 바로 옆이다 보니까 조금만 걸어 나가면 뭐 백다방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편의생활 시설을 다 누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아무래도 이제 비가 오늘처럼 지금 부슬비가 막 내리고 있거든요. 원래 이 동네가 이렇게 어두컴컴한 곳 아닙니다. <laughs> 네, 우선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비가 오거나 눈이 왔었을 때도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네, 약간 힐링하면서 책도 읽고요. 네, 그리고 약간 city view가 나오는 뭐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요. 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신발장 이렇게 있고 사면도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오른쪽 편으로 가게 되면 거실, 네, 이렇게 널찍하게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네, 작은 화장실 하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부엌 공간 나오는 구조입니다. 부엌 바로 옆으로는 안방이 있는데요. 여기 안방은 특이하게 문이 하나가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작은 서재를 만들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이 나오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욕조까지 있는 화장실이 네, 크게 하나가 있고 드레스 룸까지 있는 구조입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었다 보니까 굉장히 묵직합니다. 대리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고요. 왼쪽 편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방 하나 있는 구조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작은 네, 싱크대에 있는 네, 부엌 공간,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욕조까지 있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방입니다. 요 방은 특이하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답답할 때는 여기에 나가셔가지고 네, 딱 view를 보면서 책 읽는 네, 그런 곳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일육오사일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매매금액 육억 삼천이고요. 최대한 네, 가격 조정도 같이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OK부동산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네이버 카페, 집은 오케이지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는데요. 다양한 또 부동산 정보들을 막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댓글도 달아주시면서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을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